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 일 일용할양식 말씀 호세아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일 절 요절 이 절. 제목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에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크게 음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로 하여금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도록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도록 하셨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고멜이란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예후 왕조를 벌하시고 이스라엘을 폐하신다는 뜻입니다. 얼마 후 딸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로루하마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더 이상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신다는 뜻입니다. 고멜이 또 아들을 낳으니 그 아들의 이름을 로암미라 했습니다. 이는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세 자녀의 이름은 이스라엘의 비극적인 미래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것을 가볍게 생각합니다. 심각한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것이요, 영적인 간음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내로서 남편 대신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합니다.
헛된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크게 음란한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비극적인 종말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절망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소망스러운 미래를 약속해 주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고하신 그곳에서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버렸던 자녀를 다시 자녀 삼아주십니다. 적용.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있습니까? 한마디, 크게 음란함이니.